그래, 신혼여행은 재미있었어? 우리야 뭐 술만 퍼마셨지. 하하, 너희 커플은 정말 못 말려. 정말 너 결혼 필요연 너무너무 재미있었어서 나 우리 팀 직원들에게 아직도 이야기한다니까. 내 친구들이 좀 재미있어. 가수 탁재훈하고 이상민 노는 거 저리 가라야. 그래, 내 친구들이 좀 그래. 그 긴 뭐라는 사람 정말 유쾌하더라. 잘생기기도 했지? 근데 날 왜 그렇게 쳐다봐? 너 청국씨 마음에 들잖아. 뭐? 왜, 아냐? 아니, 뭐. 기다려봐. 친구 좋다는 게 뭐냐? 내가 소개팅 시켜줄게. 어머, 아니야. 내 얼굴에 무슨. 다 둘이 엇비슷할 것 같아서 내가 소개시켜준다는 거야. 뭐가 비슷해. 완전 왕자와 하녀 같을 텐데. 아니야. 사실 그 친구가 졸업한 대학이 전문대야. 어머, 그래? 그리고 병원 행정직원이야. 좀 그렇지? 뭐 내가 잘난 게 있어야 그렇단 소리를 하지. 왜? 넌 이화여대 졸업하고 지금 재무설계사로 그렇게 잘 나가는데. 그러면 소개팅 할래? 음, 오케이? 그래. 만나봐. 성격 진짜 좋고 재미있고 연애하기는 좋을 거야. 평일에는 돈만 디립다 벌고 주말이면 집에 박혀서 책이나 읽지 말고 연애를 해. 재미는 있겠더라. 그리고 멋있게 생겼잖아. 느끼한 부분도 없고. 왜? 아냐? 그래, 맞는 것 같아. 몇 년 후. 어휴, 속 쓰려. 도대체 어제는 몇 시까지 마신 거야? 새벽 두 시. 놀아도 놀아도 그렇게 노는 게 좋냐? 어제는 원장님도 합석하신 자리여서 마실 수밖에 없었어. 어우, 속 쓰려. 왜 그렇게 뚫어지게 봐? 내 얼굴에 뭐 묻었어? 자기. 왜? 자기 나한테 결혼하자는 소리 왜 한 번도 안 해? 그, 저... 왜? 내가 자기 취향은 아니어서 그래? 무슨 그런 말을 해. 그럼? 하, 그게... 자기 내 나이가 몇인 줄 알아? 서른일곱. 자기는? 서른여섯. 우리 올해 결혼해도 빠르다고는 할 수 없어. 알지? 이세 생각도 해야 하잖아. 그렇긴 한데. 왜? 내가 혼자 너무 많이 뛴 거야? 결혼할 정도까지는 감정이 아닌 거야? 그게 아니고 자기 생각해봐. 사내 자식이 오막살이라도 집 한 채 정도는 할 능력이 있어야 자신 있게 결혼하자는 말도 하지.
자기 겨우 그런 것 때문이야? 겨우 그런 거라니. 자기, 나 아파트 한 채 있어. 경기도에. 뭐라고? 이모가 돈이 급해서 싸게 내놓는다고 하는 걸 내가 샀어. 그래? 언제? 작년에. 평수는 작아. 이십 평. 근데 왜 한 번도 그런 이야기를 안 했어? 아니, 결혼 이야기 꺼내지도 않는 남자에게 내가 굳이 나 아파트에 있어 라는 소리를 해? 그것뿐만이 아니야. 자기는 연봉이 칠천이나 되는데 난 사천도 안 돼. 그럼 내가 사천이고 자기가 칠천이면 이 결혼 되는 거야? 어? 우리 그런 걸로 그러지 말자. 내가 자기한테 결혼 이야기 꺼낸 건 자기하고 같이 평생 살고 싶단 뜻이야. 자기가 뭐 백수도 아니고 자기도 벌고 있잖아. 그리고 직장 튼튼하고. 그리고 대학도. 그만해, 자기. 나 있잖아. 아기 가지고 싶어. 나이가 차서 그런가 가정 꾸미고 아기 낳고 다른 여자들처럼 나도 그러고 싶다고. 아, 그걸 다른 사람 아닌 자기하고 같이 하고 싶다고. 자기는 어때? 나를 그 정도까지 좋아하는 건 아닌 거야? 내가 좋아하지도 않는 여자랑 미쳤다고 매일 하겠냐. 깜빡이 없이 갑자기? 자기야, 내가 자기를 얼만큼 더 좋아해야 해? 매일 하잖아, 우리. 그 표현으로는, 그걸로는 안 되겠어? 아니야, 충분해. 있잖아. 아참, 자존심 상하지만 우리 부모님은 물론 우리 할머니, 우리 할머니 여든일곱이셔. 당신 돌아가시기 전에 나 시집가 애 낳는 거 봐야 한다고 난리셔. 여러모로 내가 많이 부족해서 망설였는데 자기가 괜찮다고 해주니 나도 용기가 샘솟네. 그런 의미에서 우리, 응? 아, 몰라. 아니, 결혼 얘기 좀 진지하게 해보자는 건데 무슨 생각하는 거야? 아, 그, 그랬구나. 그래, 결혼, 결혼 얘기 안 끝났지? 하하. 한 달 후. 늑다리들이 한없이 늘쩡늘쩡 거리더니 결혼은 후다다닥 해치우네. 응, 원래 가기 전에 하느라고. 어쨌든 난 양복 한 벌 얻어 입었으니 남는 장사 한 거네. 소개 한번 시켜주고 양복 한 벌이라. 양복 마음에 들어? 당연하지. 비싼 거야. 알아. 근데 표정이 왜 그래? 양복 비싸면 뭐해. 찐친인 네가 잘 사는 게 중요하지. 아이고, 그러셔? 나는 이상하게 네가 너무 아깝다. 뭐가? 나는 네 남편이 한 다리 건너 친구라 뭐라 못하겠지만 너는 내 친구잖아. 조건만 보면 네가 아깝지. 그런 소리 하지 마. 조건 따지면 장사를 해야지. 나 그 사람 사랑해. 그래, 잘 살면 된 거야. 그나저나 천국이는 노는 거 너무 좋아해서 네가 애 좀 먹을 거다. 운전 잘 하면서 살아. 아기를 빨리 낳으려고. 아기 생기면 남자들 노는 걸 끝낸다니까.
그래, 빨리 가져. 니들 나이도 많고. 음, 그래야지. 일 년 후. 자기, 무자식 상팔자라는 말이 왜 나왔겠어. 어, 옛 어른들 말씀 하나 틀린 거 없어. 딩크족이란 말이 왜 나왔겠어. 그거야. 친구들 이야기 들어보면 아기가 뱃속에 있을 때 그게 천국이래. 아기가 세상에 나오는 순간부터 육아는 당연이고 너무 힘들다더라. 아이 하나 키우는 돈도 만만치 않고. 또 아기가 아프기라도 해봐. 부부는 모든 게 멈추는 거야. 암튼 아기 태어난 그 순간부터 자기 생활은 끝나고 부부는 애정이 아닌 같은 자식 키우는 공동체로 의리로 살게 되는 거고 그뿐이야. 자식 하나로 평생 십자가 지고 가는 거라고. 우리 할머니도 그러셨어. 자기 할머니 자식 빨리 낳으라고 시집가라고 독촉하셨다며. 그건 그냥 그때 자기랑 결혼하고 싶어서 그런 거지. 우리 그냥 받아들이자. 자기는 그냥 건강이 안 좋은 것뿐이야. 우리 둘은 밤에 아직도 뜨겁고 좋잖아. 우리 평생 둘이 뜨겁게 양가 부모님께 효도하며 살자. 그래도 부부 사이에 자식이 있어야 삭막하지가 않다더라. 자기, 정 그러면 우리 입양하자. 입양 그거 참 멋진 일 같지 않아? 나는 요 며칠 생각이 많아. 뭐가? 내가 술 마시고 놀기 시작한 게 열아홉 살 때부터였거든. 너무 술을 마시고 너무 놀아서 그런가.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술 마시고 노는 거 좋아하는 남자 한둘이야. 하긴. 그러니까 그냥 다른 생각 말고 우리한테는 자식이 점지가 안 됐나 보다 하자. 음, 그래야지. 다른 방법이 없으니. 며칠 후. 아가, 무슨 돈을 이렇게 많이 보냈어. 어머님 순천하고 여수에 정말 먹거리도 많거든요. 그렇다더라. 네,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즐겁게 보내고 오세요. 네가 이렇게 매번 돈을 많이 보내는 통에 여행 간다 말을 못하겠다 이제. 어머님, 어머님 외며느리 그만큼 용돈 드릴 정도는 벌어요. 내가 참 이게 무슨 복인지. 너 같은 며느리가 내 차지가 될 줄이야. 아가, 무자식 상팔자라는 말이 말이다. 네, 어머님, 저는 괜찮아요. 그래, 그, 그래. 내 주위 애들 봐도 내 친구 딸들 시집 안 가는 비혼 뭐라나 그런 애들도 많고 워낙 저출산 시대고 저 뭐냐. 네, 어머님. 아, 미안하다. 남의 집 귀한 딸 데려와서. 아, 우리 애가 정자가 없는 앤 줄 나도 정말 내가.
어머님, 그러지 마세요. 아참, 어머님, 그 사람하고 저는 다음 주에 일본에 단풍 구경 가요. 그래? 네, 교토에 단풍이 좋으니까요. 그래, 그래. 둘이 그저 손 꼭 붙잡고 다녀. 서로 안쓰럽다 생각하고 보듬어 주면서. 네, 어머님. 저희는 그렇게 우리 둘이서 서로 위하고 기대고 돈 쓰면서 즐기며 살 거예요. 그래, 고맙다. 돈 차곡차곡 모아 이 다음에 실버타운. 아이고 참. 네, 어머님. 아직 먼 미래니까요. 그래, 내가 자꾸 주책이다. 그럼 쉬어라. 네, 여행 잘 다녀오세요. 몇 년 후. 진짜라고? 네. 진짜? 네, 그렇다니까요. 참 세상 좋아졌다. <laughs> 그쵸, 어머니? <laughs> 정자를 꺼내는 게 가능은 하구나. 어? 아이 참, 엄마는 정자를 찾아내는 거지. 아이고, 그 어려운 걸 몇 마리 있었다고 했지? 열세 마리. 아이고, 신통해라. 그 열세 마리 중에서 우리 손자가 생겼다는 거지? 손자일지 손녀일지 봐야지. 뭐, 뭐, 무슨 뭐, 뭐 수술? 미세수술적 고환 조직 정자 채취술. 잠깐, 맞나? 나도 헷갈리네. 아이고, 기특해라. 하느님 아버지, 부처님 예수님, 성모 마리아님, 삼신할매, 이게 무슨 일입니까? 내가 이대로 광화문 네거리에 나가서 춤을 추라면 추겠다. 엄마, 아직 그렇게 너무 좋아하지도 마세요. 그 사람이 노산이라 노산도 보통 노산이에요. 마흔이 훌쩍 넘었는데 저희는 오히려 한 걱정이에요. 생기는 데까지가 문제지 일단 들어서면 잘못될 리 없어. 아들. 네? 애비야. 엄마는 애비야라니 너무 이상해. <laughs> 애비야, 내가 말이다. 뱀장어를 구할 수가 있거든. 뱀장어는 왜? 너 오늘부터 있잖아. 몸보신 하자. 굳이요? 엄마, 저 그동안에 몸에 좋다는 거 다 먹이셨잖아요. 아니야, 여태는 마늘, 홍삼, 인삼, 비타민씨, 오메가쓰리, 녹차에 구엽초 이런 것만 먹었잖아. 이제는 본격적으로 해보자고. 우리 지금 간신히 첫째 생겼어. 알았어, 알았으니까 일단 음, 아들만 낳아. 엄마, 갑자기 아들까지 바라는 건 너무 급발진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한 번이 어렵지 두 번이 어렵겠니? 그런가? 몇 달 후.
<clears throat> 수고했다, 애미야. 네, 어머님. 어머님 미역에다가 전복을 넣으셨네요. 얼른 먹어도. 네. 근데 말이다. 네, 어머님. 아들 낳고 먹는 미역국은 열 배는 더 달단다. 네? 내가 네 시누 낳고 먹은 미역국하고 네 남편 낳고 먹은 미역국 맛이 달랐다는 게야. 이왕 나올 거, 이왕 빌어 빌어 낳은 거 하나 달고 나왔으면 오죽이나 좋을꼬. 어머님, 저는 우리 공주만으로도 얼마나 감사하고 또 감사한데요. 달고 안 달고가 뭐가 중요해요. 그저 건강하게 무탈하게 태어나 준 것만도 어디예요. 할 수 없지. 난 아무래도 옛날 사람이니까. 그럼 미역국 두둑하게 먹어라. 조금 있으면 아기 모유 먹으러 올 건데 보고 가세요. 어제 봤으면 됐지 뭐. 그나저나 너 어쩌려고 모유를 먹인다니? 모유 먹이고 싶었어요. 아가씨 때부터. 그게 너무 부럽더라고요. 너 돈 벌어야 하잖아. 예? 너 돈 벌어야지. 모유 먹이면 어째? 애 입맛만 버리지. 육아휴가 신청했어요. 그래? 뭘 또 그렇게까지. 뭐 알아서 하겠지. 나 간다. 네. 육 개월 후. 자기, 자기가 지금 정상이라고 생각해? 너무한 거 아니야? 공주 밤낮 바뀌어서 나 사는 게 사는 게 아니야. 미안해, 미안해. 아우, 술 냄새. 우리 병원 원장님 완전 끝장파인 거 알잖아. 아우, 일어나. 일어나서 씻고 자. 잠시 후. 아, 시원하다. 술이 좀 깨네. 아우, 우리 공주 코 자네. 아우, 예뻐. 공주야, 동생 하나 있으면 어떨 것 같아? 또 그러네. 안 돼. 그래, 알아. 포기했다고. 그렇다고 말도 못 꺼내냐? 왜 짜증이야? 뭘 짜증을 냈다고 그래? 짜증은 네가 내는구만. 내 나이가 몇인데. 그리고 우리 더 벌어야 한다고. 어머님 댁에 생활비도 드려야 하고. 그래, 나 포기했다고. 포기한 거 맞아? 그래. 그런데 자기 요즘 하는 게 뭐야? 뭘? 뱀장어, 숙회, 참새고기는 어디서 구했다셔? 게다가 숫사슴에 거시기까지. 그게 뭐냐고. 그냥 몸보신이야. 포기하시라고. 안 되니까. 최. 며칠 후.
정말 너무 피곤해. 나는 어떻게든 실수를 피하려고 하고 그 사람은 은근 말을 안 듣고. 근데 그럴만해. 뭐가? 남자의 자존심과 자부심은 두 가지가 가장 크거든. 뭐? 돈하고 그 능력. 거기서 시작되고 거기서 끝나거든. 유치해. 네가 남자에 대해 너무 모르는 게 문제야. 그거 한번 자기 생식력에 자신감 생기면 아무도 못 말린다고. 게다가 네 남편 문제 있다가 가능해진 거 아냐. 응, 그렇지. 그러니까 운전 잘 해가며 다독여. 난 더 이상 못 낳아. 내가 나이가 몇이니. 공주도 정말 고비 넘기고 나왔는데. 그래, 못 낳지. 힘들고. 일 년 후. 믿어줘. 딱 한 번이었어. 걔 지금 스무 살이야. 그런 애한테 내가 무슨 감정이 있겠어. 그래서 한 번 잤는데 임신이 됐다. 술집년이랑. 내 말 믿어. 걔 에이스야. 에이스가 내 차지가 됐겠어? 어이구, 찌질아. 내 말 믿어야 돼, 당신. 로펌 대표 변호사고 대학병원 원장들이고 사업가들이고 심지어 정치계 인물들도 걔만 찾아. 아이고, 그러셔? 그런 대단한 년한테 씨 줘서 새끼 생겼다? 정말이야, 믿어줘. 우연찮게 딱 하루였어. 그래서 말의 목적이 뭐야? 알아듣게 말해. 낳아야지, 어떻게 해. 오 개월이 넘었는데 애가 어리벙벙해서 모르고 오 개월까지 온 걸 어째. 아니, 온갖 남자랑 다 자는 년이 낳은 애를 당신 새끼인 걸 당신이 어떻게 믿어? 나를 만나고 나서부터 아무하고도 안 잤대. 마담이 이야기 해줬어. 왜 안 자? 날 사랑한대. 그래서 나랑 알게 되고 두 달 후에 자고 그때 생긴 거야. 날짜가 맞아. 그래서 그걸 믿는다고? 음. 그래서 당신 몸속 정자가 너무 기운 좋고 훌륭해서 또 그걸 믿는다고? 뭐라고? 야, 말 조심해. 뭘 그렇게 화를 내나? 그래서 어쩌라고? 걔가 형편이 안 좋아. 집에 장녀야. 목돈 챙겨주자고. 그리고 아이 낳으면 데려오자고. 그래서 나보고 키우라고? 당신 아이 못 낳는다며. 뱃속에 애가 아들이래? 음, 그렇다니까. 확신해? 입체 초음파 했어. 아들이야. 내가 산부인과 같이 가서 의사한테 직접 듣고 보고 했어. 확실해. 축하해요. 김밤천국씨. 뭐 하는 거야? 축하한다고요. 그리고 나는 못 키우겠는데요. 어쩌죠? 안 키우면 어째. 내 아이를 술집에 나가는 엄마 밑에서 키우게 할 순 없어. 야, 너도 인간이냐? 그래도 네 새끼 가진 여자야. 누가 뭐래? 네 새끼 엄마라고. 그런데 술집 여자 운운하고 싶냐? 게다가 너보다 스무 살이 어린애야. 찌질하고 한심한 놈.
얼마 후. 네가 네 발등 찍었다. 저 발등 안 찍었어요. 이혼하면 뭐가 좋냐? 그 나이에 애비 없이 싱글맘인가 뭔가 한다고? 네. 아니, 아들 낳아준다는데 그거 받아서 키우면. 어머니, 같은 여자로 그런 말씀 하시는 거 아니죠? 너 솔직히 할 말 없지. 너 더 이상 못 낳는다고 했다며. 하긴 나이가 오죽이나 많냐. 어머니 참 사람이란 게 참 그러시는 거 아니죠? 네, 암튼 알겠습니다. 아니, 밖에서 나와왔으면 어때서 그래? 나 같으면 얼씨구나 그러겠다. 어머님은 아버님이 밖에서 자식 낳아오면 얼씨구나 하고 키우세요. 뭐라고? 이게 어디다 대고 아주 시건방머리가? 시건방머리가 어때서요? 아주 네가 네 잘난 맛에 시댁을 얼마나 우습게 봤으면 뭐가 어째고 어째? 어머님 이제 손자 생겼다. 너 헐값 됐다. 이건가요? 내가 언제? 나 그렇게 매정한 사람 아니다. 그동안 잘난 며느리 봐서 용돈 생활비 꼬박꼬박 두둑하게 받으셨잖아요. 아휴, 됐다 됐어. 생색내는 거 듣기 싫어. 알았으니까 네 말대로 정리해. 네. 네? 으이그. 지금이야 네가 그러지. 얼마나 후회하려고 꼴 같잖아서. 남자는 이혼이 흠 아니야. 우리 천국이는 새장가 들이면 된다. 너는 그 인물에 재혼이나 하겠냐? 하하. 네, 인물이 그렇죠 제가. 그 여자애 참 몇 개월 술집에서 일한 거야. 뭐 딱 눈 감으면 되는 거고. 예쁘고 나이 어리고 스무 살이니 앞으로 얼마든지 더 나을 거고. 앞으로 무궁무진하게 낳으세요. 이게 아주? 근데요, 좀 궁금하네요. 무궁무진 낳아서 뭘로 키우실 거예요? 네가 왜 참견해? 아니, 꽤나 능력 있으신 집안이시니 궁금해서요. 이게 지만 잘난 줄 알지? 우리 큰 댁에서 선산 팔아서 천국이 목 들어왔다 왜? 우리 목까지 합쳐서 장사시킬 거야. 네, 정보 감사합니다, 어머님. 위자료 두둑하게 챙겨야겠네요. 뭐? 얼마 후. 이게 마지막인가? 그럼 뭐 더 할 거 있어? 커피 빨리 마셔, 일어나게. 나 바빠. 가정법원 두 번은 올 것 아니군. 정말 지독하다 당신. 지독? 지독이란 말 누구한테 하는 거야? 술집년이랑 바람 펴서 뭐 그 아이 뺏어와 키우라고? 말 조심해. 술집년이라니 내 아들 엄마야. 아이고 그러셔? 아들 엄마셔? 술집년에게서 못 키우겠다고 키워달라던 게 누군데?
암튼 이제는 내 와이프 될 거니까. 그래, 축하해. 아들 낳고 알콩달콩 잘 살아. 그래도 우리 공주 아빠니까 잘 사는 게 더 좋지. 나 일어날게. 그래, 당신도 잘 살아. 그리고 이거 마지막이자 처음으로 당신 위해서 하는 말인데. 무슨 말이 하고 싶어서 이렇게 거창해? 살 좀 빼고 성형도 좀 하고 피부 관리도 하고 좀 꾸미고 그래서 재혼해. 능력 있잖아. 뭐라고? 솔직히 당신 여자로 매력 그다지거든. 야, 야, 너랑 더 이상 말이란 걸 하고 싶지가 않다. 공주 아빠니까 여태 상대의 준줄이나 알아. 꼴에 정자 열 마리 가지고 막 휘두르고 다니는 놈아. 소중하고 자랑스러운 내 정자 그렇게 욕하지 마. 으이구, 으이구. 몇 년 후. 이야, 큐, 큐박, 큐박. 이제 큐박인 거야? 드디어 박사한 거야? 하하하, 그래. 아주 삼 년 두문불출 뼈 빠지게 아주. 얼굴이 팍 갔네. 하하, 정말 오랜만에 보니 너무 좋다. 아무리 공부한다더니만 연락을 딱 끊고, 응? 늦게 방향전환해서 공부하는 건데 그렇게라도 해야지. 그래서 연락도 끊고 공부에 몰두하니 책 내용이 머리에 쏙쏙 들어왔나 봐. 내가 너한테 면목이 있어야지. 아이, 뭘 그래. 그런 쓰레기를 소개시켜줘 놓고. 아니야, 내가 좋아서 삼 년 사귀고 결혼한 건데 뭐. 그 쓰레기 친구들도 다 떨어져 나갔다더라. 그래? 안 그러겠냐. 우리들이 또 인간 바닥은 상종도 안 하는 인물들이라. <laughs> 그랬어? 마누라 잘 만나 마누라 덕에 살다시피 지 본가까지 빌붙어 살다시피 하다가 말을 말자 입 더럽다. 난 괜찮아. 남자는 있고? 최근에 몇 번 계속 만나는 사람 있어. 그래, 어쩐지 예뻐 보인다. 있잖아. 응? 내가 왜 보자고 했냐면, 어, 말해. 너 청량음료 좀 잔뜩 먹여주려고. 응? 지금 커피 마시잖아. 아니, 그게 아니고. 네 전남편 지금 여기저기 돈 빌리러 다닌단다. 왜? 빚 갚으려고. 빚을 왜 져? 차린 가게 망해먹고 집에 돈 벌어들이는 사람 하나 없고. 직장은? 그게 말이야, 잘렸대. 그래? 안 됐다. 아이 키워야 하는데 어쩌니? 아이가 어딨어? 뭐? 그건 무슨 소리야? 하하, 이 소식을 전해주려고 만나자고 했지. 아이가, 그 아이가 네 전남편 아이가 아니란다.
응? 그게 무슨 말이야? 네 남편 일하던 중형병원 원장 육순 넘은 할배 아들이란다. 뭐? 그 할배랑 네 남편이랑 병원에서 알아주는 주당이라 자주 어울렸나 보더라고. 그랬지? 그 술집 에이스를 애첩같이 아꼈나 보더라고, 그 원장이. 그래? 그 원장이 딸만 셋이야. 응, 근데. 근데 그 원장이 지도새도 모르게 아끼던 여자가 하루아침에 사라지니 몸이 달았겠지. 그 여자를 찾다 찾다 갑자기 결혼했다는 소식 듣고 어두운 일 전문 탐정 붙였고 그 여자가 결혼한 게 바로 네 전남편인 거 알아냈고 그놈 집 근처 배회하다가 아이를 본 거야. 아이 안고 나오는 에이스를 봤는데 아장아장 놀이터에서 걷는 아이가 하필 원장의 선친이 다시 태어났다고 할 정도로 선친하고 똑 닮은 거라. 응? 어머, 어머, 그래? 원장하고 똑 닮아 나왔으면 네 남편도 뭔가 의심은 했을 테지만 하필 원장 선친하고. 하하하. 그래서 그 원장이 딸만 셋인 원장이 어찌했을 것 같냐? 보나마나 뻔했겠네. 그래, 친자 소송하고 난리법석 결국 원장 아들이더래. 와, 그년 모르고 그런 거야? 아니, 그 에이스는 당연히 알았지. 할배 아이인 거. 근데 스무 살 노는 계집애가 아무리 돈 있다 해도 할아버지 원장이 좋겠냐? 젊고 잘생긴, 그리고 노는데 일가견 있는 매력 있는 긴밤천국 네 남편이 좋겠냐? 그래서 평소에 좋아하던 네 남편에게 뒤집어 씌운 거지. 같이 살고 싶어서, 사랑해서. 와. 그래서 친자 소송에서도 지고 아이는 할배가 데려가고 병원에서는 원장하고 긴밤천국하고 구멍동소라고 소문나서 할 수 있냐? 긴밤천국 그놈이 그만두어야지. 게다가 소송까지 했는데. 참나, 정말 웃을 수도 없고. 근데 사랑이란 게 이런 건가 싶더라. 너 이혼하길 백 번 천 번 잘한 거야. 왜? 그놈이 그 난리를 치고서도 할배 아이를 낳은 그 여자를 책임지고 데리고 살잖아. 술집 말고는 돈 한 푼 벌어들일 줄 모르는 와이프랑 사느라 뼈골 빠진단다. 소송비도 무느라. 하, 인생 한 방에 가는군. 그뿐 아냐. 와이프가 책임져야 하는 와이프 친정까지 떠맡았단다. 그래서 돈 빌리러 다닌다고? 음. 헐. 근데 누가 빌려줘. 사람 상대를 안 하는데. 인생 참 그렇네. 안 됐다고 할 수는 없고. 근데 아직도 뭐가 남았어? 그놈 엄마 있잖아. 아, 에이스 며느리한테 남의 씨만 낳는 쓸모없는 년이라고 빨리 자기 아들 씨도 낳으라고 닥달을 하는 통에 매일이 전쟁이란다. 글쎄 집에 흉하게 뱀장어, 숙회, 참새고기는 기본이고 숫사슴에 거시기까지. 어쩜 하나도 안 변하셨네. 에이스는 그거 다 갖다 버리고 그럼 그 시어머니는 당장 다시 가져오라고 하고.
그 아줌마 입장에선 그럴 수 있지. 앞에 뭐 하나 달린 손자가 하루아침에 물거품이 돼서 사라져 버렸으니. <laughs> 전 남편은 고등학생 때부터 이태원과 한남동에서 유명한 핵인싸였습니다. 아주 오랜 세월을요. 그러나 이제는 아무도 놀아주지 않는데도 오래전 놀던 친구들 찾아다니며 여기서 천만 원 저기서 천만 원 빌리고 다니는 민폐 인생이 되고 말았습니다. 돈 한 푼 벌어들일 줄 모르는 스물한 살 어린 와이프와 진짜 자기 자식 이제라도 낳길 바래주고 싶지만 정자가 열 마리이던 고환에서 그게 가능할까요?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